샬롬. 초등학문스터디티비에 들어오신 여러분, 먼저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날씨가 지금 처졌네요. 쌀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절이 지금 뭐 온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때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추워도 초등학문 스터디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은 함께 스터디를 해봅시다. 사도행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지금 사도 바울과 실라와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이죠. 이 차 전도여행. 십오 장까지, 사도행전 십오 장까지는 일 차 전도 그 과정이었죠. 거의 끝나고 이제, 이제는 이 차 전도, 이 차 전도에는, 일 차 전도회 때는 바울과 바나바가 같이 갔지만 이번 이 차 전도에는 바울과 실라가 갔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를 이고니온이죠. 그곳에서 디모데를, 루스드라, 거기서 디모데를 만나서 디모데와 합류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그와 함께 아시아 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전도를 하는데, 어느 날 밤에 환상을 통해서 마게도니아 사람이 손짓하면서 일리 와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다오. 그 환상을 보고 그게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그렇게 결정을 하고 마케도니아로 갑니다. 마게도니아로 배를 타고 갑니다. 가서 그곳에서 마게도니아 첫, 마게도니아의 첫 성으로 가죠. 빌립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과정을 우리가 봤습니다. 누구에게? 여자들에게. 바닷가에서. 어, 마게도니아로 가서 빌립보로 도착해서 그곳에서 이제 여정을 풀고 예배처가 있는가 하여 나갔죠. 그랬더니 예배처가 없어. 그러니까 이들이 바닷가로 갔어요. 바다로. 바닷가로 딱 갔는데 그곳에 여인들이 있었다. 그래서 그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전하는 가운데 한 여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그 듣던, 복음을 듣던 여인 중에서 한 명이 루디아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자주장사 루디아. 그 여자가 예수를 믿게 되고 그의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돼요. 그리고 침례를 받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알거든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그 일행들은 우리 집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이곳에 거하는 동안 당신들의 복음 선교를 하시오. 내가 예수 믿는 여자로 알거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그 일행들이 그 집에 머물게 되는 그 과정까지 지난번에 했습니다. 지난번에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지난번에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십육 절부터 이제 나갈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득을 주는 자라. 십칠 절에 보니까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전하러 다니고 있는데 귀신 들린 여종이로 나와요. 그리고 그의 주인들에게 라고 나와요. 주인들. 그러니까 이 귀신 들린 여종, 이 여자를 통해서 돈벌이를 하는 사람들이 주인이 한 사람이 아니야. 한 사람이 아니야. 주인들, 최소한 두 명 이상이겠죠. 그다음 이 사람들이 그 여종, 귀신 들린 여종 하나로 인해서 돈을 벌어 먹는, 밥벌이를 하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보니까 지금. 그래서 바울의 일행이 지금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지금 이 여종을 만난 거예요. 지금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저 많은 여자를 만났어. 귀신 들려갖고. 초등학문 스터디에 들어온 여러분들은 귀신의 존재를 믿나요?
보통 그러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귀신 봤다. 요거 여고에서 그 귀신 얘기들이 많죠. 여자고등학교에서. 국회의사당 있잖아요. 국회의사당 여의도에. 거기서 귀신을 봤다는 사람이 꽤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 아마 그때가 박정희 대통령 때일 거예요, 아마. 왜? 박정희 대통령이 거기다 그 국회의사당 그때 당시 진 거니까. 근데 그 국회의사당 자리가 무슨 자리였나요? 거기가. 국회의사당 자리가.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는데 아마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곳이 바로 조선시대 때 그 궁녀들이 죽잖아요. 궁녀들이 죽으면 거기다 갖다 묻었어요. 그 여의도, 그, 그곳에. 그때 당시에는 여의도가 섬이었으니까 거기다 갖다 묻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뭐 몇백 년이 지나고 이제 시대가 이제 바뀌면서 이제 현대 시대로 바뀐 거죠. 조선 시대가 이제 끝나고 그러면서 이제 세상이 발달이, 발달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지금 여의도, 여의도가 저렇게 변한 거예요. 근데 그 전에는 거기가 산이었겠죠. 산, 산이나 들, 산이었겠네요. 들이 아니라. 들 같으면 거기다 곡식을 져 먹었겠죠. 아주 섬이니까. 그래서 그곳에다 갖다 그 궁녀들을 묻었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다가 바로 국회의사당을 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국회에서는 이제 야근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야근을 하는 사람들. 뭐 국회 뭐, 뭐 의원 사무실이라든가 아니면 뭐 회관이라든가 이런 데서 도서, 도서관이라든가 이런 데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피곤하다 보니까 깜막깜막 잠이 드는 거야. 근데 깜막깜막 할 때마다 귀신이 나타나는 거야. 여자 귀신이. 봤다는 사람이 꽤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뭐를 만들었냐? 여러분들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남근, 남근을 만드는 거예요. 엄청 커요. 그게 한 삼 미터 정도 되죠. 그 삼 미터 정도 되고 한 성인 두 사람이, 두 사람이 될까? 두 사람이 손을 이렇게 양, 이렇게 잡고 이렇게 둘렀을 때 꽉 차게 그렇게 굵은 그 남근을 만들고, 응? 높이는 삼 미터 정도. 그렇게 갖고 의, 국회의사당 그 밖에다 세워놨었어요. 그 뒤로 그 귀신이 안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언제 없어졌냐? 그게 이제 꽤 오래전에, 몇십 년 전에 없어졌죠. 없어진 게 아니라 안 보이는 데로 갖다 놨어요. 근데 이제 저도 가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리고 그 국회의사당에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몇십 년 안 남았네 이제요. 그 거기 가면 해태상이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양쪽으로 탁 바라보면서 있죠. 국회의사당 그 저쪽으로 가다 보면 도서관 쪽에서 이렇게 딱 가다 보면 중간에 딱 해태상이 서로 이렇게 마주 보면서 있어요. 그 해태상 한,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니까 그 밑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 그 밑에 파면 한번 알아보십시오. 그 비밀이 있어요. 비밀이. 거기에 뭐가 묻혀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그게 백 년째 되는 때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백 년이 차면 그게. 근데 백 년이 차는 때가 얼마 안 남았다 이제. 그럼 그때 국회의원들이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어쨌든 귀신 들린 여종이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한 여종을 만나서 그 여종이 이들은 바울과 그 일행들더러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혹할 노릇이죠. 귀신이 혹할 노릇. 우리가 그러잖아요. 흔히 살아가면서 아, 저 사람 뭐 그 비밀 같은 거 잘 알고 우리가 뭐, 뭐 하는 때 잘 알으면 아, 귀신 같네 그러잖아요. 귀신 같네. 그렇게 잘 안다는 거잖아요. 귀신조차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걸 알아요. 그러면서 바울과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 귀신 들린 여자가. 그러니까 이게 여자가 말하는 건가요? 아니죠. 여자의 그 여종의 몸에 들어간 귀신이 이 여자를 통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세계라는 거죠. 영적 세계. 그러니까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만나가지고 뭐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가고 막 그냥 이렇게 할 때 막 쫓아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아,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러 가면 막 그 귀신 들린 사람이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당신이 누구냐? 막 나는 안다. 막 이러잖아요. 그때 뭐라 해요? 예수님이?
말을 못하게 하잖아요. 귀신더러. 그러면서 그 몸에서 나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가 막 거품, 어떤 때 거품을 물고 나오고, 어떤 때는 뒤로 넘어지게 하고 나오고 막 그냥 막 그러잖아요. 그, 그 어떤 묘지에서도 그냥 그, 그 뭐야, 군대, 군대 귀신 들린 그 남, 남자 쇠사슬로 그냥 묶어도 막 그냥 끊는, 응? 그런 사람을 만나서 귀신을 쫓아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귀신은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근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귀신들이 더 먼저 알고 저 사람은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분이다라고 이렇게 귀신 들린 자가 얘기할 때 예수님 못하게 해요. 그걸 못하게 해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해요? 사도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따라다니면서 지금 날마다 따라다니는 거예요. 지금 날마다. 뭐 한두 시간이 아니에요. 날마다 따라다니면서 지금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막 이렇게 막 따라다니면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신경이 쓰이고 그냥 노이로제가 걸리겠어요. 노이로제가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귀신들이 사람보다 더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거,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전하는 분이고 구원을 하시는 분이라는 거를 먼저 안다는 거예요, 귀신이. 그러니까 자꾸 따라다니면서 그냥 막 이렇게 그, 그 여종에 붙은 그 귀신이 지금 막 이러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귀찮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은 귀신이 있네 없네 이거를 논쟁하는 것이 아니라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 들린 여자나 귀신 들린 남자가 어떤 말을 하, 해서 여러분들을 꼬실지라도 거기에 귀 기울이면 안 된다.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즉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선지자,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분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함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더 먼저 그걸 받아들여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귀신이 먼저 알고, 귀신도 아는데 여러분들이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귀신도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분이다라고 얘기하는데 귀신이 먼저 알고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오면 그분들의 복음을 듣고 귀 기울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귀신도 알고 그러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인간이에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귀신도 아는 그 예수를 왜 우리가 부인을 하냐 이 말이에요. 지금 귀신도 아는. 그래서 귀신이 먼저 말하기 전에 복음 전하는 자가 오면 여종이 오든 남종이 오든 와서 복음을 전하면 영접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은 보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 따라와 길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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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는 자라. 너희에게. 누구에게요? 당신에게. 지금 초등학문 스터디에 들어온 당신에게. 그런데 이 말을 뭐래요? 지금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지금 귀신 들린 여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즉 귀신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여자에게 들어간 그 귀신이 이 여자의 입을 빌려서 지금 귀신도 아는 이 하나님을, 귀신도 아는 성령을, 귀신도 아는 예수를 여러분들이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귀신들은 먼저 알고 지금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 지금 이십, 십칠 절에서 그러고 있는데 십칠 절 하반절에 우리 인간이 모르면 안 되잖아요. 이 여종을 이용해서 여종을 통해서 돈을 버는 이 사람들 얼마나 비참한 거예요. 또 이 사람들은 우리가 볼 때, 여러분들이 볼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볼 때 얼마나 불쌍해요. 이 귀신이 자기가 부리는 그 여자가, 그 여종이 귀신에 들려갖고 점을 쳐서, 그 여자가 점을 쳐서 돈을 버너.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갖다 줘, 돈을. 그럼 그걸 갖고 먹고 살아. 그런데 그 여종이 지금 뭐래요? 이 사람들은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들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여종을 통해서 벌어먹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구원을 받아야 맞는 거잖아요. 어? 내가 부리는, 내가 점을 쳐서, 점을 치게 해서 내가 돈을 벌어먹는 저 여자가, 저 여종이 지금 저 사람들더러 구원의 길을 전하는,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분이라네? 그럼 내가 예수 믿어야지. 이렇게 돼야 맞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십칠 절에 보니까 그 여종이 바울의 일행을 쫓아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선포하는 자들이다. 큰 소리로 지금 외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을 먼저 알아봤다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그 여종의 외치는 내용이 뭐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무슨 뭐를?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이다. 정확하잖아요, 지금. 구원이 뭐예요? 구원이. 죄로부터의 구원. 유대인들에게는 죄로부터의 구원이라고 보는 거고요. 유대인과 이방인과는 달라요. 유대인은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듣고 배우며 실천하며 살아왔던 사람들이에요. 율법은 뭐예요? 늘 우리가 앞에서부터 했지만 죄잖아요. 죄. 죄를 가르쳐주는 거잖아요. 죄를 깨닫게 하는 게 바로 율법이란 말이에요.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죄로부터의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방인들에게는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있는지도 모르니까, 예수가 있는지도 모르니까 그들은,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틀린 거예요. 민족마다. 그러니까 그들은 뭐예요? 헬라인이나 뭐 이방인이나 그런 사람들에게는 유대인들과는 달라요. 이방인들에게는 물질로부터의 구원, 권세자들로부터의 구원인 거예요. 그들로부터의 반, 해방을 받는 게 구원인 거예요. 십팔 절에 보니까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십구 절에 보니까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 이십 절에 보니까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이십일 절에 보니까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습을 전한다 하거늘, 십칠 절에서 말했죠. 사람들은 지극히 십팔, 십, 십육 절이죠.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십육 절에 그 여종의 입에서 지금 뭐라 그래요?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들이 행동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사람들에게 끌고 갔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무지해요. 그럼 지금 우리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 사는 여러분과 저는 어때요? 복음을 전하러 오는 예수꾼들에게, 남종과 여종들에게 어떻게 대하고 있죠? 똑같이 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역시 여러분도 똑같이 대하고 있어요. 지하철 같은데 옛날에는 이제 버스에서도 전할 수 있는데 요즘은 버스에서는 거의 안 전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하철에서는 항상 지금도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전하고 다녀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막 욕을 하고 시끄럽게 한다고 막 그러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여종을 통해서 돈을 벌어먹는 이 사람들이 나 똑같은 거예요, 지금. 관원에게 일렀다가 하잖아요. 일러 바쳤다가 하잖아요. 여종은 바울의 길을 쫓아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말씀을 너희들에게 전하는 분이다 라고 외쳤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인은 지금 구원받을 생각은 안 하고 돈벌이에 급급해서 관원에게 끌고 갔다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마태복음 일 장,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